네, 안녕하세요. 복잡한 사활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입니다. 이 바둑판에 보이는 흑돌을 살려야 하는 문제입니다. 이 전부 다 살릴 수는 없고요. 일부의 돌을 희생시켜 가면서 패 없이 그냥 살리는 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렵지는 않은데 다만 실전에서 수읽기로 좀 찾아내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 문제라서 이 기회에 이 맥점 한번 알아두신다면은 실전에서 보다 빠르게 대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 그럼 잠시 시정지 누-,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. 네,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? 우선 이 자리는 백이 언제든지 단수를 치면 중앙에 한 집이 없어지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먼저 중앙집을 확보를 해놓을 수가 있겠죠. 하지만 여기는 알기 쉽게 단수를 치기만 해도 오른쪽에서 자체적으로 한 집을 낼 수가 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 단수를 당하고요. 그나마 호구를 치는 수가 가장 자연스러운 수가 되겠는데 결국에는 뭐 한 점을 먹히게 되면서 이 자리가 옥집이 되는 패가 발생이 되죠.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한 집을 늘리는 수는 아래쪽 단수 치는 수가 있어서 실패가 되겠습니다. 다른 수, 오른쪽에서 둘 수 있는 다른 수는 없을까요? 뭐 이렇게 느는 수는 더 쉽게 안 되죠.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흑이 둘 수 있는 수는 이 자리, 일단 한 집을 내고 버티는 수가 최선으로 보입니다. 그러면 백도 기다렸다는 듯이 이 자리를 단수를 칠 수가 있는데요. 여기서 이어주게 되면 백의 의도대로 도주는 꼴이라서 깔끔하게 잡히게 되죠. 그래서 여기서는 과감하게 이 넉점을 버리는 판단이 중요합니다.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. 따낼 때 여기서 아래쪽으로 한 집을 내면서 이 모양을 잡으면은 비록 넉점은 잡혔지만 전체가 깔끔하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까지는 너무 쉽죠. 하지만 조금 고수이신 분들은 백이 이 자리를 치중 오는 거를 신경 쓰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 수의 의도는 한 집을 내면 단수를 쳐서 옥집으로 잡겠다는 거고요. 만약에 이렇게 밀거나 받아주면 그때 단수를 칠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은 모양이 많이 다르죠. 이와 삼의 교환이 절호의 그런 교환이 되면서 흑이 집을 낼 수 있는 공간이 사라졌습니다.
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이렇게 아래쪽으로 먼저 네, 흑을 잡으러 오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. 네, 여기서 등장하는 네, 다음 수가 멋진 한 수가 되겠는데요. 바로 이 자리를 이렇게 붙이는 수가 이 흑을 살려내는 묘수가 되겠습니다. 얼핏 보면은 감이 잘 안 오죠. 왜 이게 묘수인지. 일단 이 수로 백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수를 방비를 했습니다. 따낼 수가 있죠. 그래서 일단 왼쪽에 한 집은 확보를 했고요. 그리고 또한 위에서 집을 없애는 이런 작업도 방비를 할 수 있습니다. 똑같이 끊어 놓고요. 때리면 이렇게 네. 한 점을 잡으면 끊겨서 안 되는데 이렇게 크게 넓히면은 자충이기 때문에 안으로 못 들어오죠. 그래서 이것도 흑이 깔끔하게 살게 됩니다. 뭐 여기서 백이 한 점을 잡는 건 의미가 없죠. 중앙 때리면 어쨌든 네, 이 자리는 자충이 됐기 때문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깔끔하게 두 집을 낸 모습이고요. 그래서 이 붙이는 수가 또 묘수인 게 이렇게 가만히 나갈 때 이렇게 이어도 되지만 그냥 위쪽으로 막아주면 동시에 약점을 해결하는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. 이 붙인 수가 중앙에 한 집도 내면서 이 옥집까지 집으로 방어를 했어요. 자충이 되기 때문에 못 들어오고 네, 바깥쪽에서부터 둬야 되지만 깔끔하게 또 살아가겠네요. 그래서 오늘 알아본 문제는 뭐 어렵진 않았죠. 뭐 당연히 중앙 쪽 한 집 내면 이 자리 당해서 패밖에 안 나니까 일단 이어놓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밑에까지 따라왔을 때 이 붙이는 수를 볼 수 있느냐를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. 그래서 최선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고요. 물론 이 교환이 백이 손해이기 때문에 정말 고수이신 분들은 여기까지 수읽기를 해놓고 그냥 단수를 치겠죠. 단수를 치고 끊을 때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들어오는 수가 있는데 이때도 붙이는 수로 응수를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백이 손해를 안 보기 위해서는 그냥 넉 점을 따내고 이런 식으로 두 집을 내고 살려주는 것이 서로 간의 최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네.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